됐어.
나왔어?
어, 나왔어.
그게 아닌가벼.
자, 동영상 캠코더입니다. 알아서 모션들 치우면은 올라가요. 저 마시라고, 마시고 먹고 또 브라보도 하고 그렇게 해야 사진, 어, 브라보도 하고, 어, 그렇지. 좋아요. 응. 자, 다 됐어요. 저기도 우리 팀인가? 저기도? <laughs>
한 잔 마시고 가.
아이고, 여기, 여기는 제일 좋은 자리 잡았네. 어? 어, 어서 많이들 들어. 나 그냥 이 동영상이니까 알아서, 알아서 찍히니까. 창환이가 일어서 버리니까 저 화면이 그냥 좀 넓어지네. 안, 앉아가지고, 그렇지. 앉아가지고 해야 좀, 그렇지, 그렇게. 그리고, 어떻게 한 말씀 좀 하시지 그래?
고맙습니다.
<laughs>
건배.
어, 건배?
건배.
어, 건, 그것도 괜찮고.
어, 편히 앉아, 편히 앉아.
자, 왔습니다. 이제 앉아 마음대로 자시고, 뭐 드시고. 이거 동영상이니까 모션 치울 건 없어요. 그냥 알아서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하면은 혼자 찍어주니까.
어이.
근데, 어,
그래도 한잔 해야 하는데.
이리 와, 이제 술 한잔 해야.
한잔 하고 갔어.
아, 이리 와, 이리 와, 여기서, 여기서 한잔 해야지.
아니.
어이. 이리 와.
사진 대금은 줄 수 없고 술, 술이나 줄.
나 저, 저쪽, 저쪽 찍고 올게.
아이, 좀 한잔 해야.
어.
말고.
어, 여기, 여기 잘 벌려놨네. 여기가 판이.
아,
어, 역시 간부석이라 다르구만. 응? 역시, 역시 나는 왜 그런가 했더니.
아니, 근데 이리 와서 한잔 하기는 해.
아니, 저기서 한잔 하고 왔어. 월산이 하나 줘서.
아, 아, 이리 와, 이쪽으로 와. 아, 이쪽으로 와. 아, 이리 와. 한잔 해야. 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안 좋아?
아, 이리 앉으라고.
어?
자, 자네
안 되면 그냥 내가 너 와이프한테 전화할 테니까 소주 먹이지 말라고. 오해 남편 데리고 살려면 막걸리 먹으라고 내가 얘기할까? 얘기할까?
자, 유, 어, 송황이 많이 들어.
아, 이것도 솔직히 소주 먹더라고. 아, 소주 먹더라고 이게.
저 유호, 유호석이, 유호석이 얼굴 좀 들어봐.
어, 어, 그래 나
유, 유호석이 얼굴 좀 들어봐. 좋아. 이거 캠코더니까 알아서 그냥 마시라고.
나만 찍어.
어, 동영상이야.
나만 찍어.
아니, 같이 찍어야지.
그래가지고 쌀 버리주고 사오셨어. 왜 돌아가는 거야 다. 자, 영화 좀 찍어. 영화, 어이, 어이, 영화 좀 찍으라고.
영아?
어, 찍어.
아,
어, 좀 찍어줘. 아무 말 말고.
와, 맞아, 맞아.
아, 내려, 내려.
맞아, 맞아.
어, 내려. 영화 좀 찍어줘.
영아가 숨어버렸다.
에이, 그, 그러면 안 되지.
자, 잘하고.
몰라? 그걸 모르면 안 된다고.
한컵, 한컵 하라고. 옳지. 아이고, 잘하네.
아, 거기는 전부 술을 안 먹고 맨 고기만 먹는구만. 한 마리 먹고 이 동네는.
뭐 맛있지, 그럼 또.
아이고, 우리 참 이약사 애쓰시네.
아니, 이거, 이거 기회가 많은 것이 아니니까.
아, 그래 벌써.
왜 안, 같이 안 들고 그러고 있어?
아, 난 아까 몸이 안 좋아가지고 지금.
아, 그래, 계속?
야, 그건 비계야. 난 그게 맛있어.
그래? 오케이. 오케이.
어, 좋았어.
어, 이거 올리지 마.
어,
없다는 말이야. 이게 먹었다, 먹었다 하니 이게.
그걸 안 빠지냐?
우리 할아버지가 나를 집중적으로 한다고 그래가지고
음, 지금,
둔덕, 둔덕님.
내가 폼을 잡을 수도 없고 그냥
지금,
어,
그냥 그러네.
아, 아,
어.
둔덕님 씨를 내가 연보를 하고 있네, 지금.
아, 우리 저,
아유, 그래도 저 명색 손자인데 그 뭐 애기 사진 좀 많이 찍어줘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렇네. 그.
아니 근데 아 집중을 잡는다는데 내가 그냥 폼을 잡을 수도 없고 그냥.
제일 좋은 방법은 그냥 한곡주 해버려, 그냥.
아니, 아니,
뭐 그냥.
둔덕님 씨를,
야,
응.
둔덕님 씨를 그냥,
강령이하고 너하고 뭐 손주 빨대야?
어이, 어이.
네가 손주야?
너는 그거 상관없고.
아니, 그것 좀 알아야지.
아니, 아니, 임실하고 오수하고 그러는데, 오수가 할아버지네.
얘기 얘기 들었잖아.
<laughs>
그, 이거,
아니, 이 안에 산소가 오수에 있거든.
아니, 그 왜 아재이 못된 건 촌수만 높잖아.
아니, 정안에 산소가 오수에 있어.
그런가? 내가 몰러간디 잘 알지.
아이,
나 임실이고 오수고 그래.
성실해.
오수, 오수 국민학교 동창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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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홍훈아, 내가 제일 기분 나쁜 것은.